안녕하세요. 사회복지학과 이민홍 교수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수업입니다. 성과관리 보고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사업계획서는 우리가 제품을 만드는 거라면 제품을 만들어서 이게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를 자랑하는 게 성과관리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이 성과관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사업을 수행한 다음에 성과가 어떻게 달성됐는지를 제시하는 보고서인데, 그에서 무엇을 담아야 될지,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연결되는 게 우리가 잡았던 성과 목표를 평가하는 방법과 그 평가 결과를 제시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강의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좋아하는 시나 좋아하는 노래 같은 경우에 한 번 들어서 여러분들이 그 시, 구절을 아니면 노래 가사 한 말을 이렇게 흥얼거린 건 아닐 거예요. 그건 뭐냐면 여러 번 반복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제가 사업 계획서 작성 매뉴얼 강의했던 것도 그렇고, 오늘 강의할 성과관리 보고서 매뉴얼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특히 제가 가장 이상적인 것은 여러분들이 궁금할 때 다시 그 자료를 찾아서 읽어보는 형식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를 통해서 기억을 확인하고 재확인하고 이러면서 여러분들의 이 지식으로 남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 먼저 이제 성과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먼저 이야기하고 싶은 게 이게 뭐 여기에 뭐 사회복지사 선생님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냐고 물어보죠. 사회복지사 선생님한테. 그죠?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죠. 이게 여러분들이 성과 관리를 할 때 먼저 이제 우리가 되짚어 볼 거 뭐냐면 왜 이걸 해야 되냐, 그죠? 클라이언트가 사회복지사한테 물어볼 거예요. 이게 좋은 방법이냐. 마찬가지로 클라이언트의 보호자 같은 경우도 클라이언트 사회복지사한테 물어보겠죠. 이거 하면 정말 우리 누구에게 좋습니까? 뭐 어떤 점이 좋습니까? 그리고 또 supervision 해주는 supervisor도 사회복지사한테 물어볼 거예요. 이게 좋은 방법이냐? 그냥 나도 그럴 거예요. 내가 이걸 하는데 정말 클라이언트에 도움이 될까? 그래서 이 성과 분석은 근거 기반 실천, 그죠? 제가 수업 시간에 이미 했기 때문에 이 근거 기반 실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성과 분석을 한다는 것은 결국 근거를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의료 서비스도 그렇고, 그죠? 어떤 시술도 그렇고, 그게 효과성이 있었는지 안전했는지 근거를 가지고 하는 것지만, 축적된 근거를 가지고 하는 것처럼 사회복지 서비스도 수많은 근거를 만들어내고 그 근거 위에서 우리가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래서 이렇게 이 성과 분석이란 결국 그런 근거를 만들어내는 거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 학생들 잘 모르겠지만 뭐 시크릿 가든이라고 예전에 현빈 나오는 드라마가 있었는데, 이게 이제 거기서 뭐 비서한테 이게 최선이냐 물어보죠. 이게 항상 여러분들 마찬가지죠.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 강의를 하고 있지만 제가 이게 정말 최선일까? 학생들한테 지금 뭐 비대면 수업하는데 이게 온라인으로 찍은 다음에 뭐죠? 그 유튜브에 오는 게 정말 최선이니까 이거에 대한 되게 자문하거든요. 그것처럼 항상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된다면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물어야 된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성과 관리랑 연결돼서 이 근거 기반 실천을 이야기하는데, 근거 기반 실천은 이제 ing죠. 계속 되고 있는 거다. 그래서 과거에는 사회복지 조사 방법론에서 근거 기반 실천을 다루지 않았지만 지금은 근거 기반 실천을 다루죠. 왜? 우리 사회복지사도 마찬가지로 현장에 나간다면 끊임없이 이러한 근거를 만들어낸다. 그래서 현재 사회복지 실천에서 활발하게 논의되어 있고 사회복지 정책 교육이랄지 인증 기준에 활용하고 있고, 사회복지사의 중요한 자격 중에 하나가 이런 근거 기반 실천을 할 수 있는 거다. 그죠? 그래서 이 근거 기반 실천은 제가 그전에 이야기했지만 원래는 의학 보건에서 출발했죠. 가장 첨예하게 신경 써야 되겠죠. 왜냐하면 사람의 생명을 담보로 하기 때문에 그 치료 시술 방법이 정말 부작용이 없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정확한 진단, 그죠? 경험치를 통해서 우리가 하면서 이 근거 기반 의학이 근거 기반 보건을 갖고 이 근거 기반이 근거 기반 실천 정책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효과성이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이런 사회 개입 조사 이런 말 쓰는데, 원래 이제 우리가 social intervention이라는데 우리가 실시한 개입에 대해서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분석하는 거. 그다음에 메타 분석이라는 것은 프로그램에 대한 평가. 그래서 프로그램을 여러 개 수행했다면 그 프로그램이 적절했는지를 평가하는 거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근거 기반 실천에서 여러분들 항상 좀 그 뭐라고 관심을 가져야 되죠. 우리가 대학병원을 가는 이유도 거기에 교수라는 의사를 만나고 싶은 거잖아요. 그건 뭐냐면 그 교수라는 의사 같은 경우에는 뭐 대학 때 배웠던 의료 지식뿐만 아니라 자기가 연구를 통해서 어때요? 가장 지금 최신의 안전한 서비스, 그 의료 서비스를 할 거라는 우리 믿음이 있는 것처럼 사회복지사도 여러분들이 학부 때 공부했던 걸 멈추지 말고 끊임없이 공부하면서 클라이언트에게 최선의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고 그런 역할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 뭐 작은 병원도 가면 의사 선생님들 그 약력에 학회 이론을 써놓은 것처럼 이제 노인복지관 다닌다면 이 노인복지관이 어떤 노인복지학회에서 가입하고 있고 그런 자료들을 읽고 있다는 것을 이제 앞으로 우리는 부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근거 기반 실천은 뭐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회복지사의 임상적 판단 능력, 그러니까 사회복지사가 뭔가를 결정할 때 세 가지를 고민해야 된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조사 근거. 이러한 근거가 있는지, 이 방법이 정말 클라이언트 우울증을, 노인의 우울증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있었는지에 대한 근거. 그다음에 클라이언트의 어떤 가치나 선호, 그죠? 클라이언트가 어떤 인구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다음에 우리 기관의 상황, 우리 기관이 이러한 프로그램을 수행할 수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의사결정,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제 제기를 하고 성과 목표를 제시하고 그 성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그죠? 방법을 찾았다면 그 방법을 찾아낼 때 왜 그걸 했어요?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죠? 어떤 그 연구 근거, 그다음에 실천 경험, 연구 근거가 꼭 논문에 나온 걸 이야기하는 거라, 뭐 실천 근거들, 기존에 우리가 수업했던 거, 그다음에 클라이언트의 특성, 그 사람의 어떤 가치관, 그다음에 선호 이런 것, 그다음에 마지막 우리 기관이 이 서비스를 하기에 적절한 이유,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걸 종합적으로 사회복지사가 판단하에서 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근거 기반 실천의 단계는 항상 여러분들이 근거 기반 실천에 대한 동기화가 된다. 그죠? 항상 이게 최선이야? 이게 좋은 방법이야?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내가 선배들이 해왔던 방식으로 그대로 똑같이 답습하는 게 아니라 이 방법이, 그죠? 선배들이 해왔던 방법이라도 그게 정말 근거가 있어? 좋은 방법이야? 더 좋은 방법 없어? 이렇게 동기화돼야 되고 그에 대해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근거에 대한 비판적 평가. 그러니까 근거가 있다고 해서 무작정 그걸 받아들이지 말고 정말 이게 사이비 과학이 아니라, 그죠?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서 지식을 획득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실천 적용해 보고, 그다음에 평가해 보고, 그다음에 이걸 교육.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그대로 따라하는 게 아니라 질문, 이게 정말 맞는 방법이야? 이렇게 하는 게 맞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근거 기반을 위한 실천 질문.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네 가지 질문이죠. 이번 제가 중간고사 잘 내는데, 첫 번째는 어떠한 개입 프로그램 정책이 가장 효과적이야. 여러분들이 단면, 예를 들어서 장애인의 고립 문제다. 그럼 그 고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프로그램이 뭐가 있었는지, 어떤 방법들이 있었는지, 정말 그 방법이 효과성이 있어지는지 면밀하게 조사해 본다. 두 번째는 어떤 바람직한 요인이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나를 잘 예측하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것은 이제 결과적으로 우리가 X, Y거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Y는 종속 변수고 X는 독립 변수죠. 그럼 결국 Y랑은 뭐에 영향을 받아요? X에 영향을 받죠. 그래서 이 요인을 알게 되면서 원인 변수를 알므로써 그 원인의 변화를 통해서 Y를 변화시켜요. 예를 들어서 학대가 일어나는데 학대가 일으키는 원인이 부모의 예를 들어서 보육, 양육 기술이 없다. 양육 기술이 없기 때문에 학대가 일어난다. 그게 학대인지도 못하고 모르고 한다. 그럴 경우는 이 양육 기술을 변화시켜 X를 바꿈으로써 어때요? 학대를 개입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떠한 요인, 그래서 인과관계, 그래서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콩쥐 팥쥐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콩쥐 팥쥐, 그죠? 팥쥐가 있는데, 그죠? 밑 빠진 독에 이렇게 밑 빠진 독에 물을 부어요. 사회복지사 가서 이 콩쥐랑 팥쥐랑 열심히 물을 붓는 사회복지가 될 거 아니면 이 밑 빠진 독을 막는 역할을 하겠어요. 두꺼비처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항상 그 문제의 원인이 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할 내용이다. 세 번째는 클라이언트 집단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나요? 그래서 이건 질적 연구, 특히 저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어떤 조언을 한다면 여러분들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상황에 제가 조언을 한다면, 그죠? 그죠. 마리아 앙뚜아테가 그러나요? 그렇죠. 말이 좀 이렇게 꼬이죠. 미안합니다. 뭐 밥 없으면 빵 먹으면 되지, 그죠? 밥을 먹을 돈이 없는데 빵 먹을 돈이 있겠어요? 이런 것처럼 그 사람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하는 건 안 된다. 그래서 개입하고자 하는 클라이언트 집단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특히 이런 경우에 질적 연구를 통해서 확인해야 된다. 마지막에 어떠한 측정 도구가 가장 적절. 우리가 사회복지사 같은 경우에는 뭐 의사 선생님 같은 경우 의료 장비랄지 아니면 뭐 청진기 이런 걸 통해서 진단을 한다면, 사회복지사는 결국 척도를 통해서, 그죠?
진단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인테이크를 할 때, 그죠? 사정을 할 때 어떤 진단 도구를 사용할 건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저희 공동모에서 만든 2018년 만든 성과 측정을 위한 측정 도구집을 올려놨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측정 도구가 있는지를 알고 또 그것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뒤에 나오겠지만 간편 사정 도구라고 해서 표준화된 측정 도구를 좀 더 쉽게 적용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된 척도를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 지금 2020년인데 1970년에 개발된 척도가 아니라 1970년에 개발된 척도가, 그죠, 업그레이드돼서 수정, 수정, 수정 개선돼서 지금 2018년에 나온, 2019년에 나온 걸 사용해야 한다. 이걸 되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돼요. 보통 이제 사회복지 선생님들이 옛날 자료를 많이 사용하는데 최근에 가장 최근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병원 갔는데 이거 20년 전에 의료기술하면 여러분들 그 병원 가고 싶겠어요? 그 마찬가지로 사회복지사 선생님들도 최근 5년 이내에, 그죠? 물론 개발된 거 5년 이전에 사용하는 이런 것들이 뭔지를 찾아보고 그 중에서 가장 적절한 걸 선택해야 되는 거지, 그런 거 없이 그냥 과거의 선배들이 사용한, 그죠? 20년 전에 복전 사용 그대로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면 인과적 추론의 기준. 이제 결과적으로는 성과 보고서는 뭐냐면 우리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이러한 성과가 발생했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죠? 그럼 결과 우리 프로그램이 뭐가 되겠어요? 원인이 되고 변한 게 결과가 되겠죠. 그래서 인과, 우리 인과가 우리 프로그램 때문에 클라이언트에게 어떤 긍정적 성과가 나타나는 걸 보여줘야 되죠. 그러면 인과적 추론의 기준, 우리가 인과가 있다, 인과관계라고 이야기하려면 세 가지 기본 조건을 충족해야 돼요. 첫 번째, 원인이 결과보다 먼저 발생해야 돼요. 그죠? 프로그램을 제공한 게 먼저 있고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의 우울이 감소해야 되는 거지, 우울이 감소한 다음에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의미가 없겠죠. 그 다음에 프로그램 참여와 클라이언트 변화가 두 변수가 공변해야 한다. 프로그램을 참여하면 많이 참여할수록, 그죠? 우울이 감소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프로그램에 참여한 거에 관계없이 우울이 감소했다면 정말 우리 프로그램 때문에 노인의 우울을 감소했다고 말할 수 없는 것처럼 이렇게 두 변수가 공변 동시에, 그죠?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기준은 프로그램 참여가 클라이언트 변화를 유도하기보다는 또 다른 변수, 그러니까 이 제3의 요인이 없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집 나간 아들이 갑자기 찾아왔어요. 그래서 어머니, 할머니 해피해졌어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 프로그램의 효과이기보다는 아들의 효과가 더 크겠죠. 그래서 세 번째 기준은 그 원인, 이 결과를 가져온 어때요? 다른 그죠? 다른 제3의 변수가 없어야 된다. 그래서 주로 이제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인과관계를 이야기할 때 가장 인과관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가장 근거가 세 가지다. 그죠? 그래서 원인이 결과보다 먼저 일어나야 돼. 두 번째, 두 변수가 공부해 나오고, 세 번째, 제3의 변수가 없어야 된다. 영향을 주는. 그럼 평가는, 성과 평가는 이제 첫 번째 뭐겠어요? 평가 기준을 선택하는 거다. 여러분 제가 이야기 가장 중요한 게 평가란 말 들었을 때 뭘 떠올라 있죠? 평가란 말 들으면 항상 기준이 뭐지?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성과는 기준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한 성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기준을 가질 거냐. 그다음에 연구 설계. 연구 설계랑 결국 여러분들 ABA, 뭐 A, A, B, A, B 이런 걸 배웠죠. 사회복지조사라는 시간에. 이건 뭐냐면 우리가 이거의 인과성을 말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연구 설계, 그러니까 연구 설계, 우리 프로그램에 의해서 이런 효과가 나타난 걸 말해주려면 그런 걸 보일 때 연구 설계를 하는데, 근데 이제 문제점은 ABAB나 ABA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초서를 수립할 만큼 클라이언트를 우리가 조사할 수가 없죠. 우리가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전에 한 6개월 전부터 정기적으로 1개월마다 그 사람의 우울을 진단할 수 없는 것처럼 그 방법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B 플러스 디자인이라는 걸 써요. B 플러스 디자인이나 B 디자인. 그죠? 다시 이야기했는데 B 플러스 디자인. 그래서 사회복지 조사론에 이게 나온 경우도 있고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책에 따라 다른데 B 플러스 디자인을 가장 많이 쓴다. 그건 뭐냐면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한 번만 측정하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과정 속에서 정기적으로 2, 3개월 단위로 여러 번 측정하는 걸 B 플러스 디자인하고 B 디자인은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전에는 진단하지 않고 프로그램을 제공한 시점부터, 그죠? 계속적으로 클라이언트 상태를 본다. 그 다음에 이제 측정 도구는 어떤 걸 할 거냐, 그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수량 집계, 그죠? 수량 집계. 해당되는 사람이 몇 명이냐, 몇 명이냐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N과, 그죠? 퍼센트를 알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가장 이상적인 표준화된 측정 도구, 그죠? 표준화된 측정 도구가 없었을 경우에 우리가 만들어 쓴다고 했죠. 그래서 그게 기능 수준 척도, 그죠? 그 다음에 기능 수준 척도는 이제 level of functioning에서 LOF라고 한다죠. LOF, 그죠? LOF라고 써도 알았죠. 그래서 사회복지 현장에서 이 기능 수준 척도를 잘 사용하지 못하는데 가장 우리가 사용하기 용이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정한 성과 목표를 달성했는지 여부를 측정할 수 있는 측정 도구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능 수준 척도를 활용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마지막, 그다음에 클라이언트 만족도. 사실 클라이언트 만족도는 표준화 측정 도구에 해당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직접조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은 항상 숫자로 말할 수 없는 면접 내용이랄지 기록. 예를 들어서 아이가 학교에 잘 적응하는 걸, 그죠? 아이에게 학교 적응 척도를 통해서 물어볼 수 있지만 그 아이가 친구의 생일 생파에, 그죠? 초대받았다든지 선생님에게 어떤 질문하는 모습이랄지 그 친구가 일기장에 내가 오늘 요즘에 학교 다니 너무 재밌다. 뭐 누구랑 누구랑 누구 이렇게 그 친구의 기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죠. 그걸 우리가 직접 조사하다 한다. 그 다음에 측정 결과를 요약해서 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건 반드시 알아야 돼요. 평가 기준 선택하고 그다음에 연구 설계는 B 플러스 디자인, 측정 도구는 수량 집계, 표준화된 측정 도구, 기능 척도, 클라이언트 만족도 조사, 이 지적조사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거. 물론 이제 클라이언트 만족도 조사는 측정 도구에 해당되고 또 간편 사정 도구, 그죠? 간편 사정 도구로 해서 다시 이야기했지만 표준화 측정 도구를 좀 더 활용하기 쉽게 30문항짜리를, 그죠? 클라이언트 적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뭐 10문항이랄지 15문항씩 줄인 형태의 간편 사정 도구를 활용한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평가란 말 들었을 때, 성과란 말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들은 건 우리가 평가 기준인데, 그럼 평가 기준이 뭐가 있냐, 그죠? 그래서 있는 게 첫 번째 노력, 그죠? 그래서 프로그램 얼마만큼 제공했냐, 그죠? 노력의 횟수, 효율성, 그죠? 얼마나 단가가 저렴하냐, 효과성은 프로그램 목표의 달성 정도. 그래서 가장 우리가 프로그램의 저기 뭐죠? 평가 기준은 우리가 쓰는 것보다 효과성이다. 그래서 성과 중심은 성과 확산형. 그러니까 프로그램 공동모금에서도 클라이언트가 무엇을 한 게 아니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해서 어떤 긍정적 변화가 있냐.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때요? 인지적 변화가 있는지, 감정적 변화가 있는지, 그다음에 행동상의 변화가 있는지, 그다음에 사회적 변화, 이렇게 효과성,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긍정적 변화가 있냐. 그래서 단일 사례 분석, 그죠? 결국은 단일 사례 분석은 뭐예요? 아까 B 플러스 단일 사례, B 플러스 디자인이랄지, 그죠? 목표 달성. 결국은 목표를 얼마만큼 달성했는지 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효과성이다. 효율성은 단가 계산. 노력이란 건 전통적으로 가장 많이 쓴 건데 노력이란 걸 얼마만큼 투입했는지, 그래서 클라이언트 서비스를 얼마만큼 제공했냐. 근데 제공 자체가 효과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제 수업을 몇 번 들어왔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말 사업 계획서를 쓸 수 있느냐. 그다음에 중간고사 때 여러분들이 제가 냈던 문제들을 이해해서 작성할, 이게 더 중요한 것처럼 이렇게 노력보다는 지금은 가장 중요하신 것보다 효과성이다. 그다음에 영향이란 것도 있는데, 영향이란 것은 알겠지만 영향이란 것은, 아유 잠깐만요. 영향이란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지역사회 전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 뭐 진구청에 뭐 자살률을 낮춘다랄지 아니면 뭐 부산시내 1인 가구의 우울증을 낮춘다랄지 전체 집단에 얼마나 충격을 주냐는 거죠. 그다음에 질은 서비스 질이죠. 그래서 서비스 질 같은 경우 제공 인력의 전문성이다. 그죠? 그래서 서비스 질은 결국은 전문성, 그다음에 전문성을 제공 인력이 자기 전문 자격증, 1급 자격증 가지고 있는지, 교육을 얼마만큼 받았는지, 자문을 어떻게 받는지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전문성을 하고, 또 결국은 근데 이 전문성 질 같은 경우는 또 여기에 더해서 클라이언트의 만족도를 통해서 우리가 서비스 질을 측정한다. 그다음에 과정이란 것은 프로그램이 우리가 계획했던 걸 얼마만큼 제공했는지, 형평성이라는 것은 분배의 정의가 적절했는지를 우리가 이야기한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프로그램 평가 기준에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두 개 뽑아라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효과성이고, 그죠? 얼마나 변화가 있는지. 그 다음에 노력을 뽑을 수 있는데, 노력은 우리가 얼만큼 투입했는지 하기 때문에 항상 사회복지기관에서 뭐 매년 지자체의 사회복지관 실적 보고를 할 때 주로 이 노력에 해당되는 것을 우리가 적게 되어 있다. 그렇지만 갈수록 우리 사회가 성과 관리가 되면서 효과성 쪽으로 넘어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노력뿐만 아니라 효과성, 결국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긍정적 변화가 발생했는지 중심으로 우리가 논의돼야 된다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성과라는 것은 결국 뭐라고요? 긍정적 변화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조사 설계를 보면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성과 측정에는 단일 사례 설계에서 AB 설계, 그죠? 모르는 친구들은 사회복지 조사론 책을 찾아봐야 돼요. 항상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배울 때 뭔가 모르는 게 나오면 찾아보는 게 제일 좋아요. 왜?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그 기억을 확인해 줘야 되는데 모르는데 계속 여러분 넘어가 버리면 계속 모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단일 사례 설계라는 것은 AB 설계, 그죠? LB 설계, 그 다음에 AB, 그죠? A는 기초선이고요. B는 개입 후죠. 그 다음에 ABA. 그래서 프로그램 하기 전에 측정하고, 그다음에 프로그램 할 동안 측정하고, 그다음에 프로그램이 멈췄을 때 상태 이렇게, 그다음에 ABA, 그다음에 B형 단일 사례 설계, B 플러스 단일 설계인데, 저는 이제 지금 들어서는 사회복지에서 현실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측정 방법은 B형 단일 설계와 B 플러스형 단일 설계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2015년 6월에 시작했다 생각해봐요. 그러면 이때부터 바로 이 정기적으로 어때요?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점점 떨어지고 있죠. 이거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울이라 그러면 클라이언트의 프로그램을 제공, 우울 방지 프로그램을 제공한 시점부터 우리가 정기적으로, 그죠? 3개월씩 이렇게 측정 통해서 단일 사례 설계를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사실은 이제 프로그램에 하기 위해서는 실험 집단하고, 그죠? 실험 집단하고 그 다음에 비교 집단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프로그램 사회복지에서는 윤리적으로 당신은 실험 집단이니까 서비스를 받고 당신은 통제 집단이니까 서비스를 못 받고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번 측정함으로써, 그죠? 이 단일 여러 번 측정함으로써 이 그 실험 설계를 통해서 담보할 수 없는 내적 타당도를 찾아보세요. 우리가 단일 사례 설계로 우리가 보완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시작하는 시점부터 제공하는 걸 B형 단일 사례 설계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와 있는 것은 B 플러스형 단일 사례 설계라는 건 뭐냐면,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2015년 12월부터 했다면 그 전에 한 번 측정하고 개입 후 측정하는, 그래서 사전 조사는 한 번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동안 정기적으로 프로그램을 통해서 효과성을 통해서 확인한다. 그래서 루빈이라는 학자, 루빈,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사회복지 조사론 책은 다 루빈 책이에요. 그렇죠? 아마 이선우 교수님이나 뭐 김영 교수님도 다 이런 루빈 책으로 했을 거예요. 그 루빈이라는 학자가 제시한 사회복지사를 위한 연구 가이드에 보면, 사회복지사를 위한 연구 가이드, 그래서 사회복지사를 위한 사회복지조사론 책을 보면 그 사람이 이야기했던 게 근거 기반 실천을 위해서는 이렇게 B형 단일 사례 설계와, 그죠? B 플러스형 단일 사례 설계를 우리가 조사, 그죠? 설계 유형을 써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안 들어봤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B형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B 플러스형을 여러분들 알아야 돼요. 알았죠? 꼭 알아야 돼요. 뭐 알아야 된다고요? B형 단일 사례 설계와 B 플러스형 단일 사례 설계다. 그래서 B형 단일 사례 설계 뭐라고요? B형 단일 사례 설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B형 단일 사례 설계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시점에 여러 번 측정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전사후 한 번 측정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번 측정하면 어때요? 다 측정을 통해서 한 번, 두 번 측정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내적 타당도 저해를 통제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여러 번, 그죠? 3주, 3주, 3개월에 걸쳐서 했네요. 여러분들 프로그램이 1년짜리라면 뭐 예를 들어서 12개월짜리니까 1년에 한 4번 정도 측정하면서 어때요? 프로그램 그 양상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B형, B 플러스형 단위 사례 설계의 단점은 뭐냐면 뭐예요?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개입하기 전에 한번 측정해서 한다는 거죠. 그래서 A를 측정해서, 그죠? 그 사람의 상태를 파악하고, 그죠? 프로그램을 개입 후에 여러 번 측정하면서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우리가 찾을 수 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그 모형은 제가 봤을 때는 이 B형 단위 B 플러스형 단위 사례 설계로 봐요. 그래서 이 B형과 B 플러스 B형이라는 것은 개입과 동시에, 여러분들 이제 위기 개입하는데 당신은 지금은 기초선을 설립해야 되니까 좀 참으세요. 제가 서비스 제공, 그게 아니잖아요. 위기 개입 같은 경우도 바로 서비스를 제공한 다음에 상황을 봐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평가, 성과 측정, 앞에 나와 있던 인과, 아까 인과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조건을 달았던 것처럼, 그죠? 원인과 결과, 그죠? 이 원인과 결과, 인과적 추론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성과 측정 설계 유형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B 플러스형이나 B 플러스형, B형이나 B 플러스형이 제일 적합하다. 근데 이제 실제로 사회복지 현장에서는 여러분들 단일 사례 설계를 가장 많이 쓰죠. 그죠? 프로그램 뭐죠? X1, O, X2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사전조사, 사후조사를 통해서 비교하는 분석을 가장 많이 쓰지만, 제가 앞으로 이건 단일 사례 설계가 아니고 이것은 이제 단일 집단 사전사후 비교 설계인데 이걸 가장 많이 쓰지만 앞으로 여러분 현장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회복지사들이 앞으로 써야 될 이 측정 방법이 이렇게 B형 단일 사례 설계와 그다음에 B 플러스형 단일 사례 설계를 썼을 때 여러분들 우리가 이야기하는 내적 타당도죠. 내적 타당도라는 것은 정말 우리의 프로그램 때문에 클라이언트에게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말할 수 있는 정도를 우리가 내적 타당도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단일 표본 측정, 단일 사례 측정 같은 경우는 다 측정, 여러 번 측정을 하면서 이렇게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프로그램의 어떤 문제점, 그죠? 인과관계를 말하기 어려운 그 문제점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으로 단일 사례 설계를 쓰고, 또 여기 이야기했던 것처럼 X 프로그램 하기 전에 사전조사, 그 다음에 O, 그죠? 그 다음에 아니 반대로 했네요, 그죠? O를 먼저 O가 O1이 있고 X가 있고 O2가 있죠.
O1이라는 것은 observation, 그죠? 그래서 첫 번째 관찰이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X intervention이 있고 O2, 그죠? Observation 두 번째, 이 두 개의 차이를 통해서 우리가 효과성을 분석하는 거에 가장 우리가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반적으로 썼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 사회복지 프로그램 개발 평가 강의에서도 그걸 이야기하지만 앞으로는 뭘 써야 된다? 여러분들이 이제 공격적으로 이렇게 B형 단일 사례 설계와 그 다음에 B 플러스형 단일 설계. 그래서 B형 단일 사례 설계는 프로그램을 제공한 동시에 어때요? 이 진단이 이루어지고, 그죠? 정기적 진단에서 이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죠? 이 사람의 뭐 삶의 만족도가 뭐 이렇게 증가하는지, 그죠? 떨어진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 B형 단일 설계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이전의 상태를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쓰는 게 B 플러스 다양 단일 사례 설계다. B 플러스 단일 사례 설계라는 것은 뭐냐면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한번 측정이 이루어지고, 그죠? 그 다음에 개입하면서 정기적으로 측정을 이루어지면서 클라이언트에게, 그죠? 어떤 변화가 있는지, 정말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긍정적 변화가 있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과관계, 결국 프로그램이랑 성과라는 것은 인과관계가 있다는 걸 증명했는데, 그런 인과관계를 증명하기 위한 연구, 조사, 설계 모형은 앞에 이야기했던 B 플러스형이나 B형이 있고, 물론 이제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단일 집단 사전사후 설계, 그래서 X O1이 있고 X가 있고 O2가 있어. 그래서 이 단일 집단 사전사후 비교 설계 쓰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내적 타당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장기 프로젝트고 규모가 있는 좀 중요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B형이랄지 B 플러스형 설계를 쓰는 게 적합하다고 봅니다. 그럼 우선 좀 쉬었다가 다시 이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